오늘 말씀 삼 절에 예레미야가 본 타락한 유다의 모습이 상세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삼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여기에 보면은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한다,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거나 괴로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보면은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유다는 심판이 징계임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돼 있지 않았습니다. 이 말은 배우는 자세가 돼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모든 징계를 통해서 무언가 새로운 것들을 깨닫고 배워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보면은 그들의 얼굴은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보다 차라리 멸망당하는 것이 더 낫다는 그런 표정이죠. 예레미야는 유다가 이렇게 미련하게 된 이유, 바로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라고 그 원인을 찾습니다. 이 사 절에 보면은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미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미천하고 어리석은 것이 남았죠. 이유가 그 뒤에 있습니다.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그들이 이렇게 어리석은 행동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을 자신들이 모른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의 법을 찾고 알려고 해야 하는데 그렇게 하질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자기들은 하나님의 법을 잘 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단지 죄의 문제로 그들은 하나님의 관계를 만들기 싫어할 뿐 그들이 하나님의 법을 알려고 노력함도 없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맺으려고 하지 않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 절 뒷부분에 있죠. 우리 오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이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은지라. 자기들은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죠. 하나님의 법을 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 이것을 다 끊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는 사람의 그 두 가지 모습을 볼 수 있는데, 하나님의 법을 정말 몰라서 죄를 짓는 경우도 있고, 하나님의 법을 알기를 거부하고 때로는 알면서도 하나님을 떠나서 죄를 짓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법을 전혀 접할 기회가 없는 사람들, 그들에게는 복음이 증거돼야 되고 그들에게 말씀이 가르쳐져야 됩니다. 그들은 그 말씀을 깨닫는 순간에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법이 선포가 되고 그것을 듣고 알면서도 하나님을 떠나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이미 주셨기에 그 다음에 이들의 불순종하는 행위에 대해서는 당연히 벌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않겠느냐. 벌하지 아니하고 보복하지 않겠느냐. 당연히 그렇게 벌해야 되고 보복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구 절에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이십구 절에도 같은 말씀이 나오죠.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내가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반복해서 이렇게 그들에게 벌이 필요하고 보복이 필요함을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이 앞에 있음에도 그 법이 선포됐음에도 따르지 않는 사람들, 구원의 길이 앞에 있음에도 멸망의 길을 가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을 이십일 절은 이렇게 묘사합니다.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그들에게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 그 말씀으로 그들이 가진 모든 인간적인 탑들이 무너지는 것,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선포돼야 하는데 이 오 장의 말씀 제일 마지막에 보면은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여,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그러니까 그 시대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처럼 전하지만 실상 그 강단에서 선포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은 권력으로 다스리며, 그러니까 통치할 때에 바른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자신의 이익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가고 종교 지도자들조차도 거룩함에서 멀어지는 이 시대의 모습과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희귀해질 그런 마지막 때입니다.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그런 거룩한 주의 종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새로운 희망을 주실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온전한 말씀이 선포되게 하실 것이고 그 말씀이 씨 뿌려져 귀한 열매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이 시대에 거룩한 주의 종으로 살아가는 온 주님의 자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깨달은 말씀대로 살며 승리하게 하소서 기도하시, 기도하시겠습니다.